특별한 그 기념일에는 행사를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성서에서 성서 모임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하면 더 의미 있는 그런 기념일을 찾을 수 있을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 뭐 성서 모임에서 이루어진 모든 게 저 혼자 된 게 아니고 모든 많은 사람들의 의견들이 또 모아져서 됐다고 봐지는데, 근데 말씀의 초막절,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우리가 구약 성서는 유대인들 축제 이렇게 하고 많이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근데 구, 구약에서 우리가 이제 계획했던 가을 행사 구월 달이라고 기억되는데, 그때 맞는 축제가 뭔가 볼 때 유월절도 아니고 뭐, 뭐 여러 가지 그 절기들이 있잖아요. 구월에 가까운 축제가 초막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유대인과 달리 말씀의 초막절이라고 이름을 붙여서 우리가 정한 게 말씀의 초막절이라고 정해졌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우리가 축제를 하면은 다 집안도 꾸미고 주변을 꾸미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초막절의 특징인 이런 그 나뭇가지들로 꾸미고 하는데 성서 가족들이 다 참여하게끔 했던 기억이 나요. 우리 그 야외 제단이라고 지금도 모셔져 있는 그 통돌은 초창기 봉사자들이 자기들이 헌금을 모아서 기증한 돌제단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첫 번으로 초막, 말씀의 초막절 개회미사와 폐회미사를 한 거예요. 지금 오십 주년을 맞이해서 다시 또 말씀의 초막절을 하기로 했다 그러면 그 돌제단에서 다시 또 이렇게 미사 봉헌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고 싶어져요. 초창기 봉사자들이 오면 어쩌다가 이제 놀러 오면 돌제단을 먼저 봐요.
네네네.
그때 그 친구들이 뭐 직장을 가진 사람들이 많지도 않았고 갓 졸업한 사람들이든지 재학생들이든지 다 모았어요. 시작전례하고 마침전례를 이렇게 프로그램을 그때 짰던 것 같아요.
예.
그게 이제 아직 남아있는데, 그리고 미국에서도 그 프로그램을 계속했어요.
아, 예. 아직 남아있으면. 그쵸. 아, 그대로.
예, 했는데 그러면은 이제 그때 읽어야, 초막절 동안에 읽어야 될 구약성서 그리고 신약성서.
예. 네. 그렇죠. 코엘렛. 예.
신약 때는 초막절을 안 지냈지만 예수님께서 목마른 자 다 내게로 오라 하는 그 요한복음 칠 장으로 기억됐는데 그 구약을 읽고 신약을 읽고.
네. 예.
초막 예절할 때 초막절에 올 때 빈손으로 오면 안 되는 거.
음.
그래서 뭔가를 자기가 일 년 동안 하느님께 봉헌할 수 있는 거 다 봉헌할 수 있도록. 그래서 청년들이 노력봉사를 봉헌했고 얼마 안 되는 그런 푼돈이라 할지라도 그 자기들이 정성을 들인 헌금도 봉헌했고 초막절을 풍부하게 했고요. 이런 모든 거가 다 합쳐져 가지고 잔치가 되는 거죠. 우리 수녀님들이 제 기억으로는 그러니까 아침에 오는 사람, 저녁에 오는 사람 하루에 두 번 초막, 초막 예절을 하는데 아마 이렇게 그 만둣국을 끓여주셨던 기억이 나요. 떡, 떡만둣국. 그러면은 초막 예절하고 아주 따끈한 이 맛있는 수녀님들이 끓여주신 떡만둣국을 먹고 아주 너무 기분 좋아서 돌아가는. 그러니까 하느님께 뭔가를 추수감사절이잖아요.
네. 네네네.
하느님께 감사드리러 오는데 감사 예물 가지고 오라 그랬어요.
네. 음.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일 년 농사를 짓고 나서 추수감사절이 감사의 뜻이잖아요.
네. 음.
이 성서 사도직을 위해서 또 말씀의 봉사자들의 계속적인 연수라든지 성서 모임에서 필요한 모든 것들이 초막절 헌금으로 많이 유지됐다고 봐요. 구약 성서 어디에선가 보면 너희가 올 때 하느님의 장막으로 올 때 빈손으로 오지 말라 그러셨잖아요.
빈손으로 오지 마라. 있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봉헌금으로 큰 도움을 주셨다고 봐요.
그거.
그러니까 먼저 뭐를 시작할 때는 같이 일했던 수녀님들하고 먼저 얘기를 해요.
예.
그러면 수녀님들로부터도 지금도 우리 수녀님들한테 기발한 아이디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예.
그것처럼 많은 아이디어들이 모이게 되고, 그 다음에 수녀님들이 이제 이거를 봉사자들하고 함께 나누고 하는 게 아주 모든 게 성서 모임 초기부터 혼자서 하는 거는 없어요.
음. 예.
다 함께.
그러면
제가 초안은 하지만 엉성한 초안이 완성되기까지는 수녀님들의 손길이 들어가 있다고 봐요.
예.
나중에는 청년들, 봉사자들도 다 함께 참여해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초막절 내가 했어 하는 말이 나오게 돼요.
아.
어, 그러니까 내가 했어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했어 하는 게 맞는 말이에요.
음.
올 수 있는 사람들은 이제 전국에서 오실 수 있게 하지만은 별로 다 참석은 못 하셨으리라고 봐요.
예. 어, 감사하죠.
아무튼 마당이 꽉 찼어요.
아, 항상.
예, 근데 초창기에 시작, 처음 시작했던 거하고 해가 갈수록 사람들은 더 불었어요.
음.
사제들도 많이 오셨고 신부님들도 또 우리 수녀님들도 많이 참석.
아.
인원수는 항상 우리가 미리 받았던 것 같아요. 음식을 대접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는 거기다가 조금 더 보태면 이제 말 안 하고 오는 사람들.
네.
뭐를 항상 새로운 프로그램 시작할 때는 성경하고 연결을 시켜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그들이 먼저 주님께 선택을 받아서 나무까지 들고 하니까 우리도 지내긴 지내는데 우리한테 맞게끔 지낸 거죠.
예, 예. 음,
최 신부님한테도 많은 이렇게 조언을 받았죠.
음, 예, 예.
최창모 주교님한테, 김병학 신부님한테도 갔어요.
음,
그러니까 신약 성서 어떤 거를 고르면 좋겠는지 그거를 아마 이 초짜배기들이 혼자서 못 골랐을지도 모르는데, 음, 음.
음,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이렇게 프로그램 만들었을 때 수녀님께서 아이디어를 내고 이렇게 다 하시긴 하셨는데 어떤 면에서는 감수를 다 받으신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초막절 행사할 때 신부님들 다 초청했는데 다 오셨다고요.
아,
왜 그러냐면 당신들이 한마디씩 하셨거든요.
음,
그러니까 초막절 내가 만들었어 하는 소리가 다 나올 수 있게.
아, 예,
그러니까 당신들이 한마디씩 하거나 두마디 세마디 하신 분 다 애정이 가는 거예요. 문제집도요.
네,
창세기 문제집이 수, 수십 번 바뀌어졌어요.
네,
근데 그 초안을 들고 신부님마다 쫓아다녔어요. 신부님 이거 어떻게 저기 뭘 교정을, 그러면 한 몇 줄이라도 교정해 주시면 그거 내가 만들었어가 나와요. 예. 그러니까 그러면은 다 만드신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다 같이 만드신 거잖아요. 신부님들 사이에 우리가 이렇게 그 인정을 받을 수 있었던 게 당신들이 참여했기 때문에. 가톨릭은 전체가 다 사제 중심으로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하나로 모아진다는 거, 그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봐요. 우리 수녀님들 전체한테도 나눠드렸어요. 엉성하게 쓴 것들 막 그때는 저기 문제집도 그렇고 모든 거 이렇게 복사지 이거 집어넣어서 해가지고 다 고쳐주십시오 하면은 한 톨이라도 고치신 분들은 이거 내가 만들어서 하는 애정이 들잖아요.
음, 문제집을.
그래서 수녀님들이 처음부터 함께 하신 거예요. 이거는 제가 다 한 거 아니에요. 그럼 넌 뭐냐 하고 저한테 물었을 때 난 불쏘시개. 그러니까 불쏘시개는 좋은 종이 절대로 안 쓰거든요. 비싼 종이도 안 쓰고 그냥 구겨져서, 그리고 못 쓰는 종이를 이제 불 붙이기 위해서 쓰는데 장작들이 타게끔 불을 붙이잖아요. 근데 불쏘시개는 더러운 종이도 써요. 그러면 저는 죄도 많고 허물도 많고 더러운 거 있지만 상관없어요. 불에 태우면은. 그러니까 너는 뭐냐 그럴 때 저는 제가 항상 대답하기를 주님께도 그렇고 사람들한테도 저는 불쏘시개입니다. 제가 불쏘시개는 첫 번 불을 당기는 거는 사실인데 다 같이 하는 거는 장작들이 있어요. 태우는 장작들.
그러니까 이제 하는 게 어떻습니까 하고 허락을 청하면 안 돼 하면 그만인데, 그게 아니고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신부님 의견은 어떠세요?
아니고, 예, 예,
이렇게 하면은 좋게, 좋을까요? 그러면 아 그럼 좋지 하면 신부님 의견이 들어간 거죠.
예.
다 좋아하셨죠.
어, 기뻐하시고, 어, 예, 네, 네.
기뻐하셨죠. 당신들이 함께 한 거니까. 초막절뿐 아니라 연수도 그렇고 성서모임 모든 행사에. 그래서 당신들이 연수 주관 안 하셔도 다른 분들 응원하러도 또 미사에 같이 오시고 참 보기 좋았어요. 그러니까 불의 예식과 물의 예식, 그 말씀 중심으로 물고기를 다 만들어서 봉사자들이, 청년 봉사자들이 물고기 아마 수백 장 만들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물의 예식, 예. 네, 만들었어. 네, 네, 네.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어, 그렇게 해서 그 뒤에 자기가 이제 써서 달아서 장식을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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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나중에 그걸 태워요.
네, 네,
저, 저기 마지막 때.
네,
그런, 그러니까 불의 예식 때 다 이제 태우고, 물의 예식 때는 아마 그 물을 찍어서 성호를 한 번씩 걷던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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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그러니까 초막절이 불의 예식도 되고 물의 예식도 되는 게 이제 구약시대의 불과 물 중요한 거, 그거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
네, 식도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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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국에서는 사람들을 모으고 또 새로운 사람들을 또 계속 그 홍보를 하고 하려고 그럴 때는 매해 해야 되는 게 좋다고 봐줬어요. 일 년에 한 번 말씀의 초막절은 이렇게 하는 거다 하고서 해야지 매번 변형하면 그거는 아니다. 이제 그 초막절 행사를 할 때 말씀의 초막절이니까 항상 그룹으로 성서를 읽고 나눔을 하고 하는 그런 게 참 중요한 프로그램에 들어가잖아요.
네, 네, 네,
그렇게 할 때 우리가 성경을 매일 똑같은 성경 읽으면서도 새로운 거를 받듯이 새롭게 받아나간다는 거, 그거를 이렇게 그 미리 얘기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이 되지거든요. 성경 말씀을 자기 일 년 동안에 이렇게 그 말씀으로 받아가고 초막절 예절을 하면서 어, 하느님께 기쁘게 바치고 기쁘게 받아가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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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예, 그래서 모두가 이렇게 새로운 활기를 찾는 거라면 우리가 왜 연극을 하고 어, 춤을 추고 하는가 할 때는 이렇게 가라앉은 그런 상태를 기쁨으로 사람의 에너지를 북돋아 주는 거라고 봐지는데, 이런 행사도 우리가 십 년, 이십 년, 오십 년 되면 가라앉았던 거를 하느님 말씀으로 다시금 활기차게 일어나게 해주고 기쁘게 해주라는 거. 초막절을 준비하면서도 사람들이 기뻤고 폐막을 하면서도 기쁘고 참여하면서도 기쁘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기쁨인데, 우리 말에 기쁨이 그의 품이라 그러잖아요. 하느님을 느끼는 게 그의, 그의 품, 그의를 품 느끼는 게 기쁨. 기뻐서 준비하고 기뻐서 참여하고 기뻐서 돌아가는 거. 이게 잔치거든요. 치우는 사람 다 같이 치우고 참여하는 사람 다 같이 하면서 그 일을 느끼면서 기쁨을 느끼는 거. 이게 말씀의 초막절의 의미라고 봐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리워하는 거. 그, 그 축제를 그리워하는 거예요. 불쏘시개처럼 처음에 구겨지는 아픔, 불 붙는 아픔도 있지만 더 큰 장작들이 타는 걸 보고 기뻐하는 게, 그게 불쏘시개 역할들을 다 하면은 기쁘다고 봐져요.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게 초막, 말씀의 초막절의 정신이고 성서 모임의 정신이라고 생각하는데, 내가 없어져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내가 했다가 아니라 우리가 했다. 말씀의 초막절의 정신은 우리예요. 내가 없어지는 거. 이제 수녀님들이 불쏘시개가 돼야 된다고 봐요. 모든 수녀님들이. 이게 성서 모임 정신이라고 봐요. 우리가 불이 돼야 되고 타 없어져야 되고 우리는 물이 돼야 된다. 근데 물은 흘러야 되거든요. 고이면은 썩어요. 아마 말씀 없으면은 지금 이 자리에 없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말씀이 주시는 그 힘이 죽음에서부터 구해주시는 말씀이라는 거. 그리고 어, 세상이 주지 못하는 기쁨, 또 그 아무것도 만족시키지 못하는데 나에게 큰 충만함을 주시는 그 말씀. 그 말씀이 아니면 우리는 벌써 없어졌죠. 네. 제일 중요한 게 믿음이잖아요. 신망에 중요하듯이 믿고 기도하고 생활하고 선포한다.
생활하고 예, 선포한다.
이, 이게 정신이잖아요.
예.
근데 그게 우리 그 신앙의 이렇게 유산이지 발, 그 유스, 창조는 아니라고 봐요. 아, 김영섭, 김영섭 어, 시몬, 김영섭 시몬이 이제 믿고 기도하고 생활하고 선포한다.
김영섭. 예.
그 물고기 도안이 그리스 말로 이렇게 파이자잖아요, 전부 다.
예, 그러니까. 네. 네네네네. 예.
그거를 비늘로 만들면서 이렇게 도안을 한 거예요. 그 물고기 도안을 하기까지 예, 많은 이야기를 했어요. 초창기에 말씀의 봉사자는 아니었는데 많이 도왔어요.
우리가 로고를 의뢰를 한 건가요?
자청을 해서 만들었을걸요. 초대교회 상징이 쿼바디스에서도 보면 물고기 그렸던 것처럼 물고기였다.
네, 물고기.
그거를 로고 제가 제작을 한 거예요.
만드신 거. 아, 영감이, 아, 아, 그렇죠, 그렇죠.
아니, 말이 먼저 나오고 물고기가 나온 거예요.
천재 같은 사람이 나와서 딱 이렇게 목적도 세우고 이게 아니고 해나가면서 고치고 또 고치고 추가하고 가감삭제하고 해서 다듬어진 거라고 봐요. 아마 말씀 없으면은 지금 이 자리에 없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말씀이 주시는 그 힘이 죽음에서부터 구해주시는 말씀이라는 거. 그리고 어, 세상이 주지 못하는 기쁨, 또 그 아무것도 만족시키지 못하는데 나에게 큰 충만함을 주시는 그 말씀. 그 말씀이 아니면 우리는 벌써 없어졌죠. 예. 그분들이 아니었으면은 성서 모임이 지속될 수가 없었죠.
네. 네. 네, 네.
첫 번째 목, 목적이 말씀의 봉사자 양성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말씀의 봉사, 누구든지 말씀을 받았으면 봉사할 권리와 의무와 책임이 생기니까 그 말씀의 봉사는 전문적인 지식이 없더라도 복음의 선포니까 선포로 하는 거지 내가 지식이 많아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은 처음부터 그거가 정리가 안 되어 있었잖아요. 그죠, 신- 수녀님? 그러면 그거가 정신이라는 거를 어떻게 정리를 하셨고, 또 그 목적이라는 것도 수녀님께서 아마 정리를 하셨던 것 같은데.
선포는 내가 잘나서 모든 걸 많이 알아서 선포하는 게, 이게 가르치는 게 아니고 내가 이만큼 말씀으로 기쁘고 변화됐으니까 이거는 그냥 기쁜 마음으로는 표시를 해야 되잖아요. 선포를 하게 될 때 자연적으로 이게 말씀의 봉사가 된다는 거. 우리는 누구나가 말씀을 대하면 말씀의 봉사자가 돼야 된다는 거. 근데 잘못하면은 말씀의 주인이 되기가 쉬우니까 그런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면서 말씀의 봉사라는 거. 봉사는 종이기 때문에 종이라는 거를 우리가 염두에 두자고 자신한테부터 얘기하면서 사람들한테도 얘기했다고 봐져요.
예.
말씀은 주셔야지 받는 건데, 그래서 기도가 절대로 필요하다고 봐지는데, 내가 내 말을 그냥 기도 없이 선포하려고 그러면 내 말이 돼버리거든요. 내 말에는 힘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말씀을 주시는 거 받으려면 열심으로 기도하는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기도는 기도는 힘들어요. 그리고 자기가 없어져야 되는데 자기가 끝까지 살아있어요. 그래서 보통 때는 내가 없이 겸손하다고 생각하는데 약간의 비난의 말이나 부정적인 말이 들으면 팩 하고 올라오는 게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거든요. 근데 내가 죽으면 말씀만이, 말씀이 더 그만큼 산다고 봐요. 그래서 가장 이렇게 부당한 주, 종입니다. 말씀의 종입니다 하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의 봉사자로 내주시는 거는 부당하기 때문에 너 잘해봐라 하고 주신다고 봐요.